안녕하세요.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아울렛 장소장입니다. 오늘 매물은 상가주택입니다. 최근 매매가 오억이나 절충된 상가주택 하나 소개드리려고 대구 북구 태전동 보건대학교 대로변에 나왔습니다. 상가주택이기는 하지만 한 층만 용도가 주택이고 직접 거주를 하셔도 좋고 세를 놓으셔도 좋고 용도 변경도 가능한 매물이라 통상가로 보고 매입하셔도 좋을 건물입니다. 오늘 건물은 일단 도로 여건이 굉장히 좋습니다. 건물 바로 앞으로 보이시는 도로가 무려 삼십오 미터 도로인 태전로로 태전역과 보건대학교를 이어주는 대로변입니다. 칠곡 아이씨 차량 오 분 거리고 지상철 삼 호선 태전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칠 차선 대로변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흔하지 않은 입지의 건물입니다. 태전동은 예전부터 아파트 많고 교통 좋고 학교 많은 동네고 이 지역 부심지 역할을 한 동네입니다. 오늘 건물 바로 옆으로 대구 보건대 일, 이 생활관이 위치하고 있고 오늘 건물 바로 옆으로 편의점도 있어 이곳으로 오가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건물 바로 앞쪽으로는 버스 정류장도 있고 일 층에는 중식당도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입니다. 오늘 매물입니다. 외벽은 그레이 브라운 타일과 통창으로 마감되어져 있으며 대지가 넓은 만큼 건물도 크게 올라가 있는 모습으로 시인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사용은 하지 않고 계신데 지금은 필요하지 않아서 가동 중지했지만 언제든지 다시 사용할 수 있고 설비는 아무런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엘리베이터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세 놓는데 힘들어하고 이용하시는 분들도 사시는 분들도 엘리베이터가 있어야 좋아를 하십니다. 현재 지하는 노래방, 일 층은 유명 맛집으로 소문난 중국집이 입점을 해 있습니다. 이 층은 현재 공실, 삼 층은 사무실 및 주택 용도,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세대로 약 오십 평 정도로 대가족이 살기에도 충분해 보입니다. 넓은 주인세대에 거주하실 수 있는 조건이라 직접 거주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세를 놓아도 비교적 높은 가격으로 세를 놓으실 수 있습니다. 옥상입니다. 옥상 방수도 깔끔하게 해두셨습니다. 오늘 건물 매매 금액은 십칠억으로 최초 매매 금액 이십이억에서 오억 절충된 금액이고 삼십오 미터 도로 접한 엘리베이터 있는 매물인데 급매물인 건 확실합니다. 현 매도인은 대출 안 쓰고 계시고 대출은 개인 편차가 있겠지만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보증금 일억 백만 원에 만실시 총 월세는 육백팔십사만 원 나오는 매물입니다. 이십억짜리 상가도 육백이 안 나오는 게 허다한데 오늘 매물은 십칠억짜리가 육백팔십사만 원이 나오는 매물입니다. 그냥 급매물입니다. 지금 시기라 볼 수 있는 가격이고 들고 계시다가 경기 회복되면 시세 차익은 확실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매물 어떠신가요? 오늘 매물은 대로변 물고 있고 교통량 많은 곳에 시인성까지 더한 매물입니다. 주변 항아리 상권답게 지도만 봐도 주변 아파트 단지들이 즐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교까지 다수 있어 상가면 상가, 임대업을 운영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모든 조건 두루 갖추어져 있는데 평당 천오백만 원대입니다. 오늘 건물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